우리나라 직장인들이 하루 동안 최소 세 시간, 많게는 여섯 시간까지 아무 의미 없이 시간을 그냥 흘려보낸다고 해요. 일 년이면 천오백 시간. 진짜 딱 한 번뿐인 인생이잖아요. 정신이 번쩍 들지 않아요?
Still think about that empty field, just you and me and time to kill. First kiss I didn't know would come. You laughing at my stupid jokes, both of us wishing we were old right then, 'cause we knew it was love. And everybody says take it slow, but I think it's true when you know, you know. Yeah, we could be dancing.
자, 여러분, 여기는 불암산입니다. 오늘 불암산 trail 러닝을 좀 할 건데, 아, trail 러닝 할 때 제가 조금 챙겨가는 장비들 좀 잠깐 소개해드리고 갈게요. 우선 암반이 많은 산들이 있어요. 불암산, 도봉산, 북한산 요런 데는 요렇게 막 철봉을 잡고 가야 되는 구간들이 있어서 어, 저는 요런 하프 장갑, 요런 장갑을 꼭 챙겨줍니다. 그리고 물과 음료, 간식 같은 것들 넣고 다닐 배낭, 내려올 때 이제 햇빛이 강할 때를 대비해서 선구리, 모자 잘 써주고요. 그리고 이런 팔토시도 이 벌레, 모기 또는 풀에 쓸리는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팔토시도 유용합니다. 마찬가지로 다리도 이런 카프 슬리브, 풀에 이렇게 쓸리면 저는 풀독이 자주 올라가지고, 그리고 trail 러닝화, 뭐 특별한 건 없죠. 하지만 이렇게 간단한 장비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굉장히 불편한 상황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준비를 잘 해가지고 가는 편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 불암산이 개인 사유지인 거 아셨어요? 그것도 우리가 다 알만한 아주 유명한 분, 탤런트야, 최불암. 죄송합니다. <laughs>
'Cause we might be young, doesn't mean that we're wrong.
일 년이면 천오백 시간. 그냥 별 유용하지도 않은 뭐 인터넷 기사를 끄적끄적 한다거나 카톡, 핸드폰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만지고 있는 것들, 이런 시간들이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뭐예요? 아, 시간 없어, 너무 바빠, 여기다가 뭐 운동까지 하라고? 나 죽어 그럼. 이러면서 정작 우리에게 진짜 소중한 것들까지 같이 의미 없이 흘려보냅니다. 어, 소중한 관계, 나에게 정말 의미 있는 일, 또 나의 건강. 진짜 딱 한 번뿐인 인생이잖아요. 그런데 한 삼십 년쯤 후에 그 후회와 회한으로 가득 차서 늙어 사라질 그 순간을 생각해 보세요. 정신이 번쩍 들지 않아요?
Oh, oh, it'll always be you. Yeah, I know we're in young love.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는 이 흘러가는 시간을 붙잡을 수 있을까요? 제가 최근에 만난 한 책에서 그 실마리를 찾은 것 같은데, 어, 여기다가 달리기를 접목시키면 훨씬 더 견고한 실천이 가능할 것 같아서 오늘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 초생산성이란 책인데요. 와, 이름은 좀 압박이 있어요. 뭔가 엄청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 그렇지 않으면 막 뒤처질 것 같고, 그죠?
그런데 막상 읽어보면 그렇지가 않아요. 오히려 너무 많이 하지 마라, 멈춰라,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제가 십 년 동안 달리기를 하면서 느낀 가장 큰 달리기의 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하나씩 볼게요.
일단 생산성이 뭔지 이 작가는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명쾌한 기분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에너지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만족감과 성취감을 느끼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 그래서 진정한 생산성이란 더 많이, 더 빨리 하는 게 아니라 옳은 일을 해내는 것이다.
캬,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거 아닌가요? 이미 달리시는 분들은 매일 느끼는 감정일 거고.
아침에 달리기로 시작하면 명쾌한 기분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에너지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만족감과 성취감을 느끼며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죠.
그러면서 구체적인 방법 세 가지를 제시합니다. 이것도 딱 우리 달리기랑 일치하는 거예요. 후, 차자. 제일 먼저 낭비하는 시간을 줄이고 집중하기 위해서는 모든 것에 앞서서 일단 멈춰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흘러가고 있어요. 강물에 낙엽이 떠가듯. 그냥 시간을 따라 흘러가는 거죠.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그러다 결국 사라집니다.
일단은 멈추세요. 멈추고 나를 명확히 들여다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 멈춤에 있어서 이 달리기는 굉장히 유용한 수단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멈추라면서 달리라고? 굉장히 역설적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달리기라는 적극적인 행위는 분명히 멈추는 행위입니다. 그저 매일 똑같이 돌아가는 저 일상 속에서 삼십 분, 한 시간을 뚝 떼서 그저 낯선 곳을 움직인다는 것만으로도 멈춘 거예요. 나를 돌아보는 시간이 중요하다는 거죠. 내가 누군지, 뭘 좋아하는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뭘 할 때 행복해 하는지, 이렇게 나를 알고 어떻게 어디로 나아갈지 알아가는 과정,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
뭐 처음에야 십 분 달리기 뭐 조차도 힘들 수 있죠. 하지만 체력이 생기고 달리기에 익숙해지면 삼십 분, 한 시간 그렇게 시간을 멈춘 채 나를 돌아볼 수가 있어요. 제가 그랬어요. 지금 하고 있는 일 이대로 그냥 흘러가다가는 어느 순간 낭떠러지에 떨어져서 사라질지 모를 일이다. 더 늦기 전에 옳은 일을 하고 생산적인 일을 해보자. 그걸 하자. 한번 멈추고 달려보세요.
Seven hours driving on the highway. Far away, far away, far away. Every moment I was spending on regrets was such a waste, such a waste, such a waste. Looking on the city lights.
우와, 시원해. 우와, 시원해. 여러분, 불암산 정상에는 선풍기가 있습니다. 어, 시원해. 선풍기. 해피러너 올레. 낭비되는 시간을 막고 생산적인 일을 시작하는 두 번째 방법, 바로 잘라내기입니다. 우린 알게 모르게 사실 너무 많은 것을 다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서 살아가요. 야, 원래 오늘 술 한잔 하자. 오케이. 정말 하기 싫은 부탁도 받는 순간, 아, 네네. 누군가에게 yes한 그 순간 나의 소중한 시간이 그만큼 날아가는 거죠. 그래서 책에서는 아니요라고 말할 용기를 키우라고 말해요. 그런데 달리기를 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달리기에 익숙해지면 모든 것에 앞서서 우선순위가 달리기가 됩니다. 술 한잔? No. 오늘은 달리는 날이라 안 돼. 미안. 자, 그럼 그 다음은 뭘까요? 뭘 해야 할지 찾아내고 불필요한 걸 걷어낸 다음엔 행동이죠. Just do it.
I'm going all the way up, up. I'm going all the way up.
그런데 이 책에서는 조금 더 구체적인 행동 방식을 제시해요. 일단 일주일 단위로 계획을 하라는 건데, 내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일주일을 계획하고 일주일 단위로 매주 체크해서 어, 다시 설정하는 거죠. 달리기도 이런 주 단위 계획을 짜는 거는 되게 유용해요. 그냥 막연히 달리자가 아니라 일주일에 나는 사 일을 달리겠다. 평일 삼 일 삼십 분씩, 그리고 주말에는 한 시간을 달린다. 뭐 이렇게 정해두면 훨씬 더 체계적으로 어, 관리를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계획이 있고 없고는 결과적으로 꽤 큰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자, 달리기를 통해서 시간을 통제하고 내게 조금 더 가치 있는 것들에 시간을 쓰는 방법 배울 수 있었죠. 뭐 달리기 없어도 가능하지 않냐? 맞습니다. 가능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런 거 저런 거 안 해본 게 아니죠. 초생산성 너무 좋은 책인 거 맞습니다. 하지만 읽을 때는 확 더 와닿아가지고 몇 주간 막 열심히 하다가 어느 순간 또 사그라들어요. 그런데 달리기는 꾸준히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런 삶의 지혜들이 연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잠시 모든 걸 멈추시고 일주일간의 걷기, 달리기 계획을 세워보세요. 시간이 없다고 생각이 드시면 불필요한 것들을 가지치기 해보시고요. 일주일에 다섯 시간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섯 시간이 일 년 천오백 시간을 아껴줄지도 모릅니다.
The love, oh yeah, it's all around me. Oh, I need to know how I can make it.